Passive soft tissue mobilization의 특징은 환자는 편안한 상태에서 이완을 하고 있고 모든 soft tissue mobilization의 절차는 치료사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환자가 이완 상태를 유지하지 못할 경우 마사지 효과, 즉 치료 효과는 반감되거나 떨어질 수 있습니다. Passive soft tissue mobilization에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고전적으로 구분하고 있는 therapeutic 마사지 영역의 타이 마사지나 Swedish 마사지가 여기에 포함될 수 있고, 두 번째는 Olaf Evjenth 교수에 의해서 소개된 functional massage, 그리고 세 번째는 제임스 시리악스에 의해서 소개된 friction 마사지 등이 passive soft tissue mobilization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 functional massage는 Olaf Evjenth 교수님에 의해서 소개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트하면서 통증을 수반하고 있는 근육을 대상으로 근육을 이완시키거나 통증을 완화시킬 목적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Functional massage의 가장 큰 특징은 양손을 이용하여 협응을 통해서 마사지 효과와 joint mobilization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 먼저 한 손을 이용해서 대상이 되는 muscle에 압박을 가하고 또 압박을 빼는 형태로 마사지를 하면서 다른 쪽 손으로 그 대상 근육이 작용하는 관절의 움직임을 수동적으로 리드미컬하게 통증이 유발되지 않는 범위에서 근육이 늘어나는 방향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로 인해서 얻어지는 효과는 압력을 넣었다 뺐다 하는 것에 의해서 대상 muscle의 마사지 효과를 얻는 동시에 대상 muscle이 작용하고 있는 관절을 움직여 joint mobilization 효과와 더불어서 두 개의 마사지 효과와 관절 움직임이 협응이 되면 대상 근육이 신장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매우 기능적이고 굉장히 효과적인 테크닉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Functional massage는 마사지 효과 외에 passive로 joint를 physiologic movement를 이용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기능적인 움직임이 병행된다고 하여 functional massage라고 합니다. 우선 한 손을 이용하여 대상 muscle을 접촉하고 마사지 효과를 유도하는 동시에 대상 muscle이 작용하는 관절을 움직임으로 인해서 passive joint mobilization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즉 마사지 효과와 joint mobilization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고, 마사지는 주로 대상 근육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contractile component에 대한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고, passive physiologic movement는 대상 근육이 작용하는 관절을 대상으로 관절 움직임, 즉 ROM을 passive하게 유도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non-contractile component에 대한 joint mobilization 효과에 의해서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즉 contractile component도 치료할 수 있고 non-contractile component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고, 이로 인한 치료 효과를 얻는 동시에 치료 과정에서 contractile component의 문제인지 non-contractile component의 문제인지를 평가할 수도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functional massage는 contractile component와 non-contractile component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동시에 두 조직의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를 감별하는 평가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Functional massage 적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al massage는 양손을 이용하게 되는데 엇박자 coordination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적용할 때 다소 불편하거나 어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습을 통해서 숙련이 되어야지만 효과적이고 원활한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손이 가지는 움직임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절을 가동하는 쪽 손은 대상 관절을 근육이 가장 짧아진 위치에 놓고 시작합니다. 움직일 때는 근육이 늘어나는 방향, 즉 근육이 확장되는 방향 쪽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일 때의 특성은 너무 빨리 움직이게 되면 대상 근육의 quick stretch에 의해서 근육의 장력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또한 functional massage의 목적이 근육을 이완시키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신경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리드미컬하게 동작을 수행합니다. 역시 또한 관절 가동 범위가 full range에서 움직일 경우에는 대상 근육의 과도한 passive tension이 유발되거나 quick stretch를 유발시킬 수 있기 때문에 middle range, 중간 영역에서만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효과는 passive joint mobilization입니다. 여기에 병행해서 다른 손은 coordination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coordination이 약간 엇박자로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적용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먼저 다른 손은 대상이 되는 muscle 위에 손을 놓고 근육이 주행하는 방향과 같은 방향, 즉 장축을 따라서 origin 쪽에서 insertion 방향으로 leading을 통해서 피부를 살짝 당겨줍니다. 피부를 살짝 당기는 이유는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squeezing pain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피부를 살짝 당겨 미리 loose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스트레칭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squeezing pain이 발생하지 않지만, 그렇지 않고 단순히 피부에 접촉하고 스트레칭 되는 방향으로 당기게 되면 피부가 과도하게 늘어나면서 마치 찢어지는 것과 같은 통증을 유발시키기 때문에 효과적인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피부를 미리 당겨서 피부가 loose해진 상태에서 동작을 수행해서 피부 자극 없이 마사지 효과를 얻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compression을 가하게 되는데, 피부를 살짝 당기고 압박을 가할 때는 피부에만 압박을 가하는 것이 아니라 피하 조직, 근막이나 근육에까지 압박이 전해지도록 압박을 가하고, 여기서의 압박의 목적은 주로 touch pressure 자극에 의해서 활성되는 large fiber를 활성시켜서 통증의 고리를 끊을 수 있도록 하는 기전을 활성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즉, gate control theory를 activation 시키는 것이 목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의 동작은 근육이 짧아진 위치에서 적용됩니다. 그 이후에는 앞서서 얘기했던 다른 손의 관절 움직임이 병행되는 동안 상대적으로 아까와는 반대 방향, 역방향으로 insertion에서 origin 방향 쪽으로 압박을 유지한 채 경미하게 움직여줍니다. 그로 인해서 얻어지는 효과는 myofascia stretching이 이루어지게 되고 일정 부분 마사지 효과, 즉 gate control theory를 활성시키는 동시에 대상 근육을 적절하게 스트레칭하고 또한 거기에 연계된 근막의 스트레칭이 유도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반대쪽 방향으로 압박을 유지한 상태에서 elongation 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손이 하는 역할은 마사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joint mobilization과 마사지 효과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functional massage라고 얘기하고, 적용할 때는 양손의 엇박자 coordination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지만 진정한 functional massage의 효과를 유도해낼 수 있습니다. Passive soft tissue mobilization을 적용하면서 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실수 중에 하나는 squeezing pain을 유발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Squeezing pain은 피부가 허용하는 범위 이상으로 피부가 늘어났을 경우에는 피부 표층에 위치하고 있는 free nerve ending이 활성돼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로 굉장히 극심한 pain, 즉 피부가 찢어지는 것 같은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이렇게 하면 환자가 긴장되고 그로 인해서 치료 효과는 반감되거나 감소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사는 피부에 적용한 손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squeezing pain을 최소화하거나 방지하는 방법을 숙지하고 그것을 통해서 효과적인 치료를 수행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합니다. Squeezing pain을 최소화하는 방법은 내가 늘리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 쪽으로 피부를 미리 당겨 피부를 loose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방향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미리 당겨놨던 피부의 여분으로 인해서 피부의 squeezing pain을 유발하지 않는 상태로 피하에 있는 조직을 일정 부분 신장할 수 있습니다. 즉 피부를 접촉하고 피부를 미리 당겼다가 반대 방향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loose해진 피부 조직으로 인해서 squeezing pain 유발 없이 피하 조직을 선택적으로 스트레칭할 수 있게 됩니다. Functional massage 적용 방법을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마사지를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피부를 근섬유의 주행 방향, origin에서 insertion 방향으로 당겨옵니다. Leading을 통해서 피부를 당겨서 피부를 미리 loose하게 여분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피하 조직을 압박합니다. 이때 압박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압력의 정도를 달리해야 되는데 지금 근육일 경우에는 피하의 근육이 압박될 수 있을 정도의 강도로 근육을 압박해 줍니다. 물론 대상 근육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역방향으로 근섬유가 주행하고 있는 방향의 역방향, 즉 insertion에서 origin 방향 쪽으로 myofascia 스트레칭이 일어나도록 경미하게 움직여줍니다. 이 동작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마사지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피부 당기고 압박하고 반대쪽으로 myofascia 스트레칭하고 자, 이것은 마사지 동작에 국한된 것이고 여기에 병행하여 관절을 가동해야지만 비로소 functional massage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도 강조했지만 마사지를 하는 손과 관절을 움직이는 손이 엇박자로 coordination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다소 연습이 필요합니다. 미리 마사지하는 손의 동작을 숙지를 하고, 즉 kneading, compression, myofascial stretching, 이것을 리듬을 타고 동작을 수행할 수 있도록 연습이 되어야지만 거기에 병행돼서 관절 움직임을 같이 움직이면서 functional massage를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Quadriceps functional massage를 통해서 마사지하는 손과 관절을 가동하는 손의 coordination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사지할 손과 관절을 가동할 손을 각각의 위치에 적절하게 배치합니다. 마사지할 손은 대상 muscle의 피부 위에 위치시키고 관절을 가동하는 손은 지금 대상 근육이 quadriceps이기 때문에 대상 관절은 knee joint가 되고 knee joint를 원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하퇴의 distal part, 즉 ankle joint 주변을 그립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을 가동시켜 관절 가동 범위를 확인하고 동작 방법을 확인해 봅니다. 동작을 수행하는 방법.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하기 위한 전제 조건 중에 하나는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으면 안 됩니다. 동작과 마사지가 병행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있는 경우에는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관절 가동 범위에 제한이 없는 관절을 대상으로 functional massage를 수행해야 한다라는 것도 하나의 전제 조건으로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가동 범위를 확인했으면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하는 최초 포지션은 근육이 가장 짧아진 위치다라고 앞서서 설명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knee joint를 신전시켜서 quadriceps가 가장 짧아진 위치에서 마사지 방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먼저 squeezing pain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kneading을 통해서 피부를 적절하게 여분을 만들고 대상 근육을 마사지할 목적으로 compression을 가하고 일정 부분 myofascial stretching을 유발시키기 위해서 근섬유 주행 방향의 역방향, 즉 insertion에서 origin 방향 쪽으로 손을 움직여줍니다.
자, 이렇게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myofascia stretching이 일어날 때 병행해서 knee joint의 움직임을 근육이 늘어나는 방향 쪽으로 신장되는 elongation 되는 방향 쪽으로 움직여줍니다. 그렇게 하면 아까 가했던 pressure에 의해서 눌린 muscle belly 이하 부분은 근육이 늘어나면서 신장 효과를 가져오고, 역시 마사지를 수행하던 손도 근섬유 주행 방향의 역방향, 즉 insertion에서 origin 쪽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myofascia stretching과 더불어서 근육이 신장하는 방향 쪽으로 더 신장력을 추가적으로 제공함으로 인해서 효과적인 신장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마사지하는 손은 터치와 pressure 자극에 의해서 large fiber를 활성시켜 gate control theory에 따라 통증을 완화시키고 근육을 반사적으로 이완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고, 관절을 움직이는 손은 동작을 수행하는 동안 관절 내에서 roll gliding이라는 joint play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passive joint play 효과를 가져오고, 역시 관절이 움직여지는 동안 관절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mechanoreceptor나 고유수용기 자극에 의한 통증 완화 효과 내지는 운동감각 향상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고유수용기 자극 효과에 의해서 관절의 움직임이나 관절의 위치 변화를 인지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 또한 functional massage의 한 가지 효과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국 functional massage는 마사지하는 손에 의해서 근육에 대한 마사지 효과와 관절을 가동하는 손에 의해서 joint play 효과가 동시에 일어나는 매우 효과적이고 유용한 마사지 테크닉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Functional massage는 기본적으로 근건 단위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마사지 테크닉입니다. 물론 평가를 통해서 특정 부위의 타이트함이나 통증이 유발되고 있으면 그 부위를 중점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대상 근육을 전체적으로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하고자 할 경우에는 origin 부위에서부터 muscle belly 부위, 그리고 insertion 부위로 이동하면서 적용해서 대상 근육을 전체적으로 이완시키거나 elongation 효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치료를 적용하기 전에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고, 평가를 통해서 대상 부위가 국소적이라면 그 부위를 선택적으로 집중적으로 적용할 수 있고, 그렇지 않고 근육 전체가 톤이 증가하거나 또는 짧아져서 증상이 유발되고 타이트한 것이라면 origin에서 insertion 쪽으로 이동하면서 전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Quadriceps의 특정 부위가 아니라 quadriceps를 전체적으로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하고자 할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원칙을 기준으로 muscle이 가장 짧아진 위치에서 origin 부위에서부터 적용해서 움직이고, 그 다음에 차순위가 되는 위치로 이동한 상태에서 다시 마사지를 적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quadriceps의 functional massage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여러 번 강조했지만 functional massage는 마사지하는 손과 관절을 움직이는 손의 엇박자 coordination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연습을 해야지 되고, 지금과 같이 마사지하는 손이 origin 쪽에서 insertion 쪽으로 이동하면서 관절을 가동하는 손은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관절을 가동하고, 마사지하는 손이 이동하면서 부위를 변경해 점진적으로 전체적으로 quadriceps를 마사지해 나갈 수 있습니다.